천국이 따로 없네.
안녕하세요. 기부쟁이 오준석입니다. 오늘은 정보 기부의 목적으로 창문형에어컨 설치하는 방법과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한 후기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창문형 에어컨을 검색해서 지금 들어오신 분은 아마 한 두 가지 유형이 있으실 텐데요. 첫 번째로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하시는 분, 그리고 다음으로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지만 창문형에어컨 설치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 계실 거예요. 저는 2번의 유형으로 창문형 에어컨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지만 벽걸이 에어컨 제가 중고 가격을 알아보니까 물품이 설치비 포함해서 40만원, 거기에 제가 실외기를 외부에 설치를 해야 돼서 그 랙을 구매하는데 10만원, 그래서 총 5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더라고요. 이게 중고 가격도 그렇고 신품을 구매하더라도 그 수도권 이외의 지역은 이게 설치비, 공임비 때문에 가격이 좀 너무 많이 나와서 저렴하게 창문형 에어컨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문형 에어컨을 그 옥션에서 약 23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 에어컨에 리모컨이 있는 모델은 23만원 정도, 에어컨에 리모컨이 없는 모델은 한 2만원 정도 더 저렴했던 것 같아요. 모델명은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모델 자체가 지금 공급이 부족한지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리모컨이 없는 모델을 구매하시면 그냥 일반 원래 평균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어컨 전체적인 외형, 무게부터 일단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바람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여기 좌우 레버로 움직일 수 있고 위아래도 가능한데 이게 너무 빡빡해서 혹시라 부서질까봐 저는 그냥 침대에 제 몸쪽으로 고정해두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을 보시면 제가 주로 사용하는 기능은 그냥 온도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잘 때 예약 걸어놓고 자는 거, 그리고 에코는 제가 만약 25도를 해놨으면 25도가 되면 꺼지고 또 온도가 오르면 자동으로 켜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필터는 필터를 청소해야 될 때가 되면 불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필터는 여기 있습니다. 판매자 쪽에서는 약 2주 정도 사용하면 필터를 물로 한번 청소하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깨끗하네요. 처음 열어봤는데. 그리고 옆면이랑 위, 또 오른쪽 옆면 다 그냥 뜨거운 바람이 순환하는 부분이고요.
창문형에어컨은 실외기가 없기 때문에 이 뒤편 여기가 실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로 뜨거운 바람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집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위치해야 됩니다. 종종 Q&A 댓글 보면 창문형에어컨을 그냥 방 안에 두고 켜서 쓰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럼 앞으로는 찬바람이 나가지만 뒤로는 계속 열이 나오니까 결국 온도는 더 더워지거나 똑같거나 둘 중 하나겠죠. 다음으로는 에어컨을 제가 한번 들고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빠진 게 하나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에어컨이 특성상 물이 계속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을 열면 물이 여기로 빠져나오고 그냥 구멍을 닫아두면 자연 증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거를 닫아두고 자연 증발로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더운 날 좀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물이 증발하는 범위를 넘어섰는지 막 밖으로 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두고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무게 측정을 위해 일단 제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다음으로 에어컨을 한번 들고 찍어볼게요. 101.7kg? 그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일단 남자분들이 설치하시기에는 무리가 없으시겠지만 여자분 혼자서 설치하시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집 지금 창문형에어컨을 놓을 곳의 설치 환경을 좀 보여드릴게요. 창문형에어컨 설치하시는 분 대부분이 벽걸이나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 안 되는 방에 설치하시는 분이나 원룸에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후기를 보면 대부분 창문형에어컨 뒤편으로 베란다가 나 있어서 크게 설치하는데 제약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의 지금 환경을 보시면 여기 바깥이 그냥 외부거든요. 그래서 이 창문형에어컨 뒤에 실외기 부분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비가 왔을 때도 문제가 되고, 또 뒷부분을 여기 밖으로 많이 꺼내게 되면 혹시나 태풍이 오거나 바람이 심하게 불면 밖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많이 돼서 제가 계속 생각을 해보다가 그냥 조금 안으로 에어컨을 조금 안으로 넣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다이소에서 기역자 지지대를 사서 여기에 설치를 했습니다. 저는 집에 이런 걸 설치해도 상관이 없다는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 못도 받고 설치를 했지만 이렇게 설치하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서랍을 놓으시던가 또 높이가 부족하면 서랍 위에 책을 쌓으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 위에 에어컨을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에어컨이 앞이 약 3cm 정도 들려 있어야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거나 자연 증발하는데 좋은 조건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소핑크라는 여기 공간을 막는 걸 샀거든요. 설치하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기 위에를 메꾸었어요. 그러면 여기 문을 닫으면 바로 외부는 막아지죠. 다음으로 이 에어컨이 냉방, 가장 중요한 게 냉방을 얼마나 잘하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제 방이 가로 4.3m, 세로 3.1m에서 평수로 하면 약 4평 정도 됩니다. 근데 한 에어컨을 25도 정도로 한 5분만 틀어놓으면 그냥 살만할 정도로 시원해지고, 한 10분 정도 켜놓으면 이불 덮고 잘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시원하게 방이 추워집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바로 에어컨이 있고 바로 여기가 침대이기 때문에 제가 에어컨 방향 레버를 제 몸 쪽으로 해놓기 때문에 아주 춥게 이 더운 날에도 한 25만원 정도 투자해서 아주 춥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창문형 에어컨의 가장 중요한 점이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점이기도 하고, 그 소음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터보로 지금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약풍으로 했을 때 확실히 조금 조용해지네요. 근데 평상시에는 대부분 저는 그냥 강풍으로 해서 취침 예약을 한 1시간 정도 해두고 잠듭니다. 그럼 다른 소리랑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드라이기 소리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게 약풍이고요. 강풍입니다. 제 소리입니다. 이 정도 데시벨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자레인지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서큘레이터 소리입니다. 강풍, 중간, 약풍. 한 강풍 정도의 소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정도 소리입니다. 전자레인지 소리랑도 좀 비슷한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네, 그 앞에 세 가지 소리 잘 비교해 보셨나요? 그 소음이란 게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시끄럽고 거슬린다 이렇게 확정지어 말씀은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소음이란 게 그 절대적인 데시벨이 작더라도 층간 소음처럼 계속해서 신경에 거슬리는 게 있고, 또 데시벨이 크더라도 뭐 일정한 소리 이런 거는 사람에게 크게 거슬리지 않잖아요. 저는 이 에어컨 소리는 후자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잘 때 에어컨을 계속 켜놓고 자도 뭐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는데, 그 어머니가 저희 집에 와서 하루 주무시고 가셨을 때 에어컨을 켰는데 소리가 너무 커서 잘 못 주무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소음이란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서 앞에 제가 틀어드렸던 소리랑 잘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에어컨이랑 창문형 에어컨을 한번 비교해 드리자면, 일단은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창문형에어컨은 저는 23만원 정도에 재료비 만원에서 2만원 정도 해서 총 25만원 안에서 해결이 되었고, 벽걸이 에어컨의 경우에는 만약 제가 앵글을 설치한다면 약 50만원, 앵글 없이 중고로 설치한다 하면 약 40만원 정도? 그래서 <clears throat> 크게는 2배 정도 차이가 났기 때문에 창문형에어컨이 가격적인 면에서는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비 효율인데요. <clears throat> 요즘 벽걸이 에어컨은 대부분 1등급이 많죠. 그래서 오래 켜놔도 원룸에서 크게 전기세가 많이 나오진 않는데 <clears throat> 이런 창문형에어컨은 대부분 소비 효율이 5등급이에요. 그래서 일단 전기세는 벽걸이 에어컨보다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냉방 능력이 1700와트라서 이게 하루에 5시간씩 풀로 틀어놔도 한 만원에서 2만원 사이라서 혼자 사시는 분들은 누진세 걱정도 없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파세코 이런 좀 예쁜 에어컨들, 70만원 넘는 이런 창문형에어컨들은 효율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저렴한 모델을 구매했기 때문에 소비 효율은 일단 좀 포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관인데요. 일단 제가 총 설치가 끝난, 지금 제 방에 설치가 끝난 에어컨의 모습입니다. 크게 보기가 좋진 않죠. 일단 저는 이 아이소핑크 위에 사진이나 그림을 달아서 좀 꾸밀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clears throat> 에어컨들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요즘 창문형에어컨 수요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제가 이거 구매한 모델도 검색해 보니까 공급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해서, 혹시 벽걸이 에어컨, 창문형에어컨 꼭 설치가 필요하신 분은 여름 더 더워지기 전에 빨리 설치하셔서 이번 여름을 좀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오랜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